빅민타임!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마치신 후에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문화상품권을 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날파리 좋아하시나요? 저는 무지막지하게 싫어해요. 진짜로! 특히 여름에는 한 마리가만 발견되면은 조금만 지나면은 막 얘네들이 막 무한대로 증식을 해요. 나도 재작년쯤에 여름에 날파리 한 마리가 지나가길래 <laughs> 내일쯤 잡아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한 500마리가 있더라고. 어디서 자꾸 늘어나나 싶었는데 막 쓰레기통을 열었더니 거기에 알이 한 몇백 개가 있는 거야. 그날 이후로 친구들이 우리 집을 해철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지. <laughs> 거기서 아이들이 부화돼가지고 막 날파리가 수십 마리 수백 마리가 막 날아다녔다니까. 캐리어인 줄 알았어요. 여튼 그때 악몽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오늘은 미리미리 준비를 했습니다. 그건 바로 파리지옥. 파리에게 얼마나 끔찍한 존재면 이름부터가 파리지옥이야. 그 파리지옥 아시죠? 그 마치 입처럼 생겼는데 거기서 파리를 유혹해가지고 막 잡아먹어버리는, 그 되게 징그럽게 생긴 거 있잖아. 끔찍하고 무시무시한 파리지옥을 구매한 게 바로 이거. 귀여워. 뭔가 생각이랑은 다른데? <laughs> 난 되게 큰 애가 나올 줄 알았는데 앙증맞아. 쬐만해. 이 날파리 한 마리 들어갈 수 있을까 여기? 아니, 큰 파리 오면은 들어가지도 못하겠는데? 제가 이 컨텐츠를 찍기 위해서 일부러 더럽혀놓은, 일부러 구태여 더럽혀놓은 부엌에다가 한번 놓도록 하죠. 이러고 한 몇 시간 후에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냥 화이팅! 이라니? 이거 잡초 아니야? 그리고 날파리도 날파리인데 얘 아무것도 못 먹으면 얘 죽는 거 아니야? 파리 잡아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아, 얘 여름까지 버텨야 되는데. 뭐 좀 먹여볼까? 이거 좀 먹어볼래? 먹을 거니? 먹어봐. 자, 저 안에 뭐 들어가면 입을 싹 닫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안 먹어? 너 잡초지? 아니, 파리 잡으라고 하는데 파리를 못 잡으면.